여러분, 그냥 이타 찍겠습니다. 그냥 얘가
우리 언니네 표정이 좀 못생긴 것 같아요. 아니, 이거 봐요, 여러분. 언니가 좀 못생겼어요.
응? 그래, 언니 영상 찍어야 되니까.
<laughs> 이따 전이라. 야! <laughs> 언니가 좀 스킨이 좀 코딱지 같아요. <laughs>
다라, 너 그냥 대그 들어와봐. 언니랑 같이 하자. 언니랑 같이 하자. 다라, 너 대그 들어와. 제발 언니 부탁해. 아. 여긴 초키는 왜 이렇게 안 되지? 아! 아, 제발로 와줘. 그럼 이
알아?
에 입을 에 에 응? 다시 입을 에 야, 제발 했어? 오, 됐다.
같이 해.
목 아파. 아, 대단하지. 따라왔어? 다율이가 들어왔어요. 다율아, 인사해.
네가 왜 이래?
이놈의 자식!
아니잖아. 아니거든.
말 안 들으면 언니한테 맞아.
<laughs> 아니거든.
알지?
와!
어? 야, 야!
잠깐만, 잠깐만. 이 색깔.
왜?
정말, 이제 얘 나갔어. 나 때문에. 아, 언니, 난 여기에 먼저 일어섰대. 다율이가 어딨지? 해지? 저기 있다.
다율아!
아니, 왜?
아! 난 언니가 꿀자리 알려줄게.
아니, 발색펑.
꿀꿀꿀꿀 꿀자리.
알았어, 꿀자리 알려줘.
따라와봐. 살려줄 거야.
내 언니 친구구나.
따라와라, 백상아리.
야, 나 상어잖아.
<laughs> 다 백상아리도 상어야.
응?
으야, 조심.
왜?
예! 달아. 언니가 먼저 테스트할게. 이거 곧.
<laughs>
봐봐, 개꿀자리.
개꿀 한 자리. 어, 자리네.
문 열렸어. 야, 문 열렸다!
빨리 가자.
우와!
빨리.
야, 내 다리.
나 먼저 갈게. 바이바이.
잘 가라, 백상아리.
<laughs>
<laughs> 백상아리 가자.
또 가자. 가자, 플레이.
플레이.
응? 오.
어? 음? 와, 다유라!
너무 알았어요. 야, 포. 아야, 포. 아야, 포.
네?
야, 너질 수 있다고.
아이, 너.
마실 수 있잖아.
네.
야, 이.
아.
나, 오늘 뭐라고.
샵. 아나, 네가 쓴 거 샵이야. 다인.
<laughs>
그거야, 다인.
타임.
야!
<laughs> 아,
<laughs> 다라, 네가 살려줘!
야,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아, 잘 학교야.
야, 진짜.
잘 학교야.
안녕하세요. 제가 틀립니다. 저는
언니만 살려줄 거야.
<laughs> 언니 살려줄 거예요?
언니는 살려.
엄마 잠깐만. 저녁 먹어야지.
응?
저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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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녁.
<laughs> 뭐야, 귀여워.
아, 근데 주방이 없네. 짜증나게. 오케이, 먹고 있다.
<laughs>
먹냠냠냠냠냠냠냠. 콧구멍으로 먹자. 냠냠냠냠. 다 먹다.
건이 hi. 건이 hi. 안녕.
다 먹었다.
건이 안녕. 안녕, 네 이름 뭐니? 야, 얘 대답 좀 해.
야, 내 친구거든?
대답 좀 해. 응.
야,
아니, 위험해.
너 내 친구라고. 난 여기 앉는다. 깜짝아.
널 언니 살려준다며.
아, 맞다.
언니 더 나나 많이 사랑해.
야! 야! 전화를 왜 사랑해? <laughs> 다시 말해봐.
언니 사랑해. 언니 사랑해요. 언니 사랑해요. <laughs> 언니 사랑해.
<laughs>
뭐라고요, 언니? 뭐라고요? 언니가 다쳤다고요? <laughs> 언니 뭐라고 했어, 내가? 큰일 났다고요? 왜요? 아, 언니가 까졌다고요?
야!
그럼 언니가 빨리 도와주면 되죠? 언니.
<laughs> 야!
<laughs> 언니 내가 뭐라고 말했어?
언니 빵 똥꾸 써봐.
빵꾸똥꾸? 응? 언니 빵꾸똥꾸. <laughs> 아, 내가 이거. 언니 빵꾸똥꾸. <laughs> 언니 빵꾸똥꾸. 언니 빵꾸똥꾸. 언니 빵꾸똥꾸. 언니 빵꾸똥꾸. 언니 빵꾸똥꾸. 언니 빵꾸똥꾸.
이!
언니 진짜 빵꾸똥꾸야.
아니 피기자면 너 살려주려고 했는데.
잘못했다야. 언니 뭐라고 했어?
잘못했어요.
언니 뭐라고 했어?
응응.
따따따따따 춤추자 춤추자 내 장방.
나 빨리 사람들 잡아야지.
아, 맞다.
와! 언니 친구도 살려줘.
언니 그냥 잘한다.
아, 저 에그.
나 좋아해.
아, 잠깐만 잘해라. 제.
언니 난 모르나 봐.
응.
나 근데 빡빡이 아니야? <laughs>
야! 왜 안 들어가죠? 와, 진짜.
아, 언니 왜 이렇게 안 잡으냐? 야, 이씨 빵꾸똥꾸야.
아, 다리 언니 친구가 너 불러. 내 써야지.
네. 언니 뭐라고 했어?
내 있었어.
아니, 얘가.
다유라, 다유라.
얘가 다유라 안 줘. 다유라, 좀 와.
너 다유라, 너 스킨 예쁘다 이렇게 말했어.
이씨, 막 너구야.
고마워요. 어? 뭐야, 사탄이야 뭐야?
왜 아파?
어, 뭐야?
미안.
아! 야, 진짜.
고마워요, 고마워요, 고마워요. 고마워요, 고마워요. 고마워요, 고마워요, 고마워요. 말아주고 있어. 고마워요. 고마워요. 고마워요, 고마워요, 고마워요. 위험해. 언니 못해 마이크?
언니 컴퓨터라서.
언니 이거 내놔. 와, 세상에! <laughs> 야, 잠깐만. 물 어디냐? 물 여기다.
나 요거 물이야. 다유라 시작했어. 딴 사람이야. 딴 사람이야. 딴 사람이야. 다유라 너 귀엽다.
그치?
백상아리.
나는 상어예요. 비요 가라 징더팽이 징더팽이. 언니, 근데 나 할 말이 있어. 나 생선 먹고 싶어.
아!
나 상어잖아.
띠용.
생선 아니잖아.
언니가 꿀자리 또 알려줄까?
꿀자리 뭔데? 올라와봐.
아니야.
어딘데?
여기 시작점으로 와봐.
시작, 응, 알았어. 시작점. 아니, 언니, 언니 보이네.
아.
언니 왜?
아, 여기 언니 알아.
응, 들어왔어? 언니 갈 수 있어? 그럼 피기가 안 와? 언니는 예뻐요. 언니는 예뻐요. 언니는 발끝까지 너무 귀여워. <laughs> 나는 사람보다 점프 할 수 없는 것도 있고 우리도 누구나 발생하면 뭐가 문제일까요? 사람들은 들고 꿀자리를 알죠.
안 돼.
조용히. 어떡해. 나 그냥 딴 게임하면 안 되냐?
응.
딴 게임 같이 하자.
응? 언니, 이거 개꿀자리 이거 2탄 하고 있어.
한번 볼래. 와우.
나는 떠난다.
<laughs>
어디까지 떠나지?
아니야, 좋겠다. 응, 바뀌었네, 요정? 요정? <laughs> 근데 꼭 왜 이렇게.
야이 친이파 땡땡들 땡땡마디로 놀고 있쥬?
야, 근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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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육.
통신이?
야, 근데 이거 입력해서 뭐냐, 뭐냐.
통신아. 아, 그래? 응, 맞죠? 내가 올릴게, 올릴게.
아니, 잠깐만. <laughs> 김다희를 떠난다. 잠깐만. 김다희를 떠난다.
왜? 야! 내 손이!
이거 뭐 어째?
아파. 통수가. 여러분, 욕은 나쁩니다. 욕 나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굿바이.